그리고 여기 이제 말씀 나누시다가 우리 국회의원님들 잠깐 짧게 한 말씀씩 중간중간 듣도록 할게요.
제가 국회의원님들 권해봤는데요. 듣는 게 더 좋대. 그래도 사이사이 한 번씩 발언해 주실 거죠? 아니야? <laughs> 야, 그럼 일단 예, 우리 시민 목소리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만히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저 어제 민형배 의원님 간담회 왔다가 좋은 기회가 생겨서 파견 이러고 왔는데요. 지금 저희 서울에서 자매들이 개혁과 쇄신을 위해서 거리에 나와서 목소리 높이고 있습니다. 의원님 지지하는 마음으로 언제나 긍정적인 마음 절대 잊지 않을 거고요. 새벽마다 졸리실 텐데 힘드실 텐데 우리 청년들 위해서 트위터 소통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지선 이후로 지금 살이 많이 내리시고 건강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건강도 챙겨가면서 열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